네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여행 장비점이라는 컨셉으로 어, 비엔티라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장서우 대표입니다. 음, 저는 비엔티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냥 어, 제가 여행을 떠날 때 여행 가방에 뭘 넣고 가야 되나 이제 그런 걸 고민하면서 저희 매장에 이제 하나하나씩 아이템을 채우면서 그 여행 장비점이라는 좀 컨셉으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요. 저희는 이제 간단한 여행 소품부터 전문 장비까지 그 여행의 모든 것을 좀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는 어, 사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어, 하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학생 때 좀 이렇게 많이 경험 못했던 그 어떤 사회에서 일어나는 실질적인 경험, 이제 그런 거를 좀 그 생각을 해가지고 좀 학생분들한테 이제 사회에서는 이런 아이템들이 판매가 되고 있고 유통이 되고 있고 또 이런 거를 베이스로 해서 더 좋은 어떤 뭐 창업적인 계기라든지 또 학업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하게 됐습니다. 아, 제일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, 요즘은 그 경제랑 문화를 이렇게 떼려야 뗄 수 없는 이제 그런 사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얘기하자면은 어떤 경제는 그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많이 커버를 하고 또 문화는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예전에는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앞으로는 이런 게 좀 결합이 돼가지고 어, 저희 같은 업체에서는 좀 하드웨어를 많이 서포트를 해드리고 또 연세대학교에서는 많은 컨텐츠를 또 개발해 주셔서 이런 아이템들이 더 시장에서 활성화될 수 있고 또 학생분들한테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마지막 한마디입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